근데 십칠 년이나 연애하고 결혼했는데도 아직까지도 뜨거운지 나 너무 궁금해.
너무 뜨겁지.
헉!
왜냐면 난 헤어진 적이 없어, 동안.
십칠 년 동안?
단 일 분도.
음, 일 분도?
아니, 아니 십칠 년이면 보통 일 년에 한 번 연중 행사로 한 번씩 헤어져야 되니까 한 일, 열일곱 번 정도는 헤어져야 되는데 한 번도 안 헤어졌어?
없어. 헤어지자는 말을 우리는 서로 할 수가 없었어. 그 말을 하는 순간 너무 슬퍼.
왜? 싸우더라도?
싸우더라도.
야, 십칠 년을 연애하면서 결혼한 건 진짜.
우리는 너무 예뻤던 이십 대 초반, 중반, 삼십 대를 맞이하는 순간 이 모든 걸 우리가 다 공유하거든.
어. 그러니까 나의 과거들을 다 이제 기억을 해주는 거지. 그러니까 살아있는 그거 아니야? 살아있는 하드디스크?
맞아.
어, 그런 느낌이 아니야?
맞아.
이제
하드디스크 맞아,
살아있는
어.
맞아.
하드디스크.
맛있는 거 먹으면 그 맛을 알잖아. 그런 느낌이지. 아, 너무 셌나요?
야해.
마, 마신.
서로 안 맞춰도 돼, 모든 걸.
어, 너무 멋있다, 진짜.